안나지오 칫솔 치약 세트 상품에는 구취 제거에 효과적인 혀 클리너 겸용 초미세모 칫솔과 함께 상쾌한 구취 케어 치약이 포함되어 있어요. 먼저 안나지오 칫솔은 가로 패턴 직사각 식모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방향의 양치질에도 꼼꼼하고 세밀한 세정력을 자랑해요. 혀클리너 기능까지 있어 입냄새의 원인인 혀의 설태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구취를 확실히 탈출시켜준답니다. 디자인 또한 예쁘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니 사용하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함께하는 안나지오 치약은 8가지 허브 성분과 4가지 구취 케어 그린 성분을 포함하여 강력한 구취 감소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임상시험을 통해 확인된 결과 사용 후 구취 유발가스가 무려 99.2% 감소했어요. 장시간 지속되는 청량감으로 아침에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두 제품이 합쳐진 안나지오 칫솔 치약 세트 상품으로 매일매일 자신있게 소통하고 행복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세요. 상쾌하고 깨끗한 입속 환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어요.